네, 안녕하세요. 준석티비 준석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그 녹화 영상을 좀 촬영을 할 건데, 그, 어, 그 오늘 롯데자이언츠 엘지 트윈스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오늘 롯데자이언츠가 여섯 시 반에 엘지 트윈스하고 잠실에서 하고 맞붙는데, 예, 롯데자이언츠가 오늘 승리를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. 롯데 승리. 그러니까 롯데는 뭐, 어, 승리를 해야죠. 그러니까 승리를 해서 오늘, 오늘 이제 진짜 가을야구 부실을 살리는 날입니다. 오늘부터 잔여 경기 일정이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그 잔여 경기 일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은 진짜 확정적이거든요. 예. 그래서 잔여 경기 일정 꼭 승리 거두고, 근데 잠실에서도 이제 하고 이제 계속 승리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롯데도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. 뭐 가을야구가 아직 남아있고 사 위고 이제 밑에 팀도 걱정해야 되는데, 지금 롯데는 위에 팀 걱정할 게 아니고 밑에 팀 걱정을 해요. 사실 순위가 지금 밑에가 지금 꽉 차 있기 때문에 위에는 이미 롯데가 따라가기가 버겁고, 에, 그래서 롯데는 아마 위를 지금 쳐다봐야 되는 상황, 아니 위가 아니고 밑에를 지금 쳐다봐야 되는 상황인데, 오늘 또 엘지를 만나서 어, 또 어떻게 싸워줄지 궁금하고, 아 지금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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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제 장점이 있다면 롯데가 타격이 좀 안 되고 투수는 좀 잘 되는데, 지금 롯데가 잘하는 선수 못하는 선수를 구분해보자면 잘하는 선수는 박찬영 선수, 아마 박찬영 선수 때문에 롯데가 살지 않았을까 싶고, 그 박찬영, 박차, 박찬영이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롯데가 이 사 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, 음, 지금 이호준도 좀 잘하고 있고요. 엔씨전에 창원에서 홈런 쳤고 엘지전 잠실에서 한번 친 걸로 알고 있고요. 예. 그리고 어제 그 두산전 사직에서, 예, 어제 엊그제 경기에서 친 바 있고, 그 박찬영, 이호준, 타격에서는 박찬영, 이호준이고, 근데 좀 못하는 타자로 치면 손호영, 손호영 선수가 너무 많이 떨어졌죠. 페이스가 계속 부침하다가, 네, 손호영 선수가 타격이 너무 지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타격을 어떻게 올리는, 올려줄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, 예, 좀 올려줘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, 네. <laughs> 그럴 것 같아서 오늘 꼭 승리하길 바라고, 롯데자이언츠 열 시 반에 꼭 승리합시다. 그리고 오늘 롯데는 박세웅, 엘지는 치리노스인데 오늘 롯데 꼭 승리해서 가을 야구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가을 야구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. 오 위까지 가는 가을 야구가 쉽지가 않아요. 어쨌든 순위 안에 들어야 가는 거고, 롯데가 지금 사 위로 만약에 올라가면 준 플레이오프인데 <laughs> 지금 롯데가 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는 힘들어요. 이 위가 플레이오프고 일 위가 한국 시리즈이기 때문에 어렵고, 롯데는 준 플레이오프 아니면 와일드카드인데 그럴 것 같고요. 그렇게 갈 것 같고, 지금 롯데, 켈티, 삼성 이 팀이 갈 것 같아요. 처음에 엔씨도 가, 조금 가면 올라가면 가지 않겠나 싶은데 엔씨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엔씨 이미 승이 오십 몇 승, 오십이 승이기 때문에 지금 다른 팀들 다 육십 승 넘게 했어요. 롯데, 삼성 육십일 승 했고 롯데가 육십이 승, 그리고 엘지가 칠십 승, 벌써 한화도 칠십 승이 넘었고 엔씨는 아마 좀 어려우지 않을까, 예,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만 이 녹화 영상은 마무리하고 오늘 롯데가 좀 이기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녹화 영상을 켰고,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그 솔직히 지금 롯데가 불펜 소모가 엄청 많아요. 불펜 소모가. 음. 그러니까 불, 불펜 소모가 많다는 게 뭐냐면, 자, 제가 불펜 소모가 많다는 걸 알려드릴게요. 불펜 소모가 왜 많냐? 계속 나왔죠. 정현수. 지금 제가 적어드릴게요. 그러니까 정현수가, 아, 이, 잠깐만, 이게, 이, 이걸 하면은, 음, 음, 정현수, 그리고 뭐 정철원, 김원중, 이렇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걸 다 지금 해놓고 있어요. 김강현. 근데 그러니까 롯데가 불펜을 거의 많이 써요. 음. 정현수, 정철원, 김원중, 박진, 김강현, 송지영을 다 많이 쓰는데 일단 정현수를 제일 많이 쓰죠, 롯데가. 정철원, 그러니까 김원중은 마무리일 때 많이 쓰고 셋업 때, 그리고 클로저 상황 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박진 선수도 좀 많이 기용을 하는데 요즘 따라 많이 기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요즘 따라 이 선수는 요즘 따라. 그리고 김강현, 송지영 이 선수는 묶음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같이 나, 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만약에 김강현이 나오면 따라, 예, 송지영이 나옵니다. 음. 그러니까 정현수, 정철원은, 그러니까 정철원은 조금 이기고 있을 때 나오고요. 정현수 선수는 조금 뭐 부담감이 있을 때, 약간 뭐 이 대 영이나 삼 대 영 그때 올려서 조금 승기를 잡죠, 대부분.
그러니까 제가 이 선수들을 다 체크를 하긴 힘들겠지만, 아우 너무 덥습니다. 이렇게 챙기긴 하겠지만 이 선수, 이 선수들은 그래도 수준급 한다. 그러니까 제가 기록을 보면은 정현수 선수, 정현수 선수는 사 점 이예요. 평균점이 사 점 이이, 삼 승 일 패. 그러니까 제일 강했던 게 거의 없었어요. 거의 지금 약했, 그래도 한화한테 좀 잘했네. 한화한테 좀 잘했고, 제일 강해, 약했던 게 삼성, 엘지. 음, 그래서 정현수 선수가 이렇게 됐고, 그러니까 제가 감독님이 이렇게 씁니다. 그러니까 만약, 만약에 오늘 두산을 한다. 두산전에 만약에 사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. 그럼 저 같으면은 음, 일단 제일 첫 주자는 정현수 되겠고, 그러니까 자, 제일 첫 주자는 이 정현수 되겠고요. 네, 두 번째 주자는 정철원, 그리고 세 번째 주자가 박진, 그리고 네 번째가 정철, 정, 네 번째가 김광현, 그리고 그냥 바로 김원중 올릴 것 같아요. 여섯 번째 김원중 바로 올리고, 일곱 번째에 아마 김광현이, 김원중이 흔들리면 그때 송재영을 쓸 것 같아요. 뭐 상황에 따라서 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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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에 박진영을 올려도 될, 여기에 박진영을 올려도 될 것 같고, 여기 뭐 흔들린다면 뭐 다 대기하고 있겠죠. 박시영, 뭐 김상수, 만약 이렇게 대기한다고 쳐요. 대기한다 치면 아주 힘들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롯데가 이렇게까지 가면 더 힘들어져요. 만약에 이, 이 불펜들이 다 나온다. 이 불펜들이 다 나온다고 하면 힘들거든요, 사실. 이, 만약에 이, 이 선수들까지 나온다면 힘들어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안 힘들게 하려고 이걸 하는 건데요.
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기기 위해서는 이 선수들을 투입을 해야 되고, 예, 잘라서, 그러니까 정현수, 정철원, 김원중, 박진, 김광현, 송재영 아니면 박진형, 박시영, 김선수까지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, 예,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딱 결론은 자이언츠가 승리를 하길 바라고, 오늘 롯데 이겨서 이제 가을 야구도 걱정 없, 걱정 없게 조금 팬들 즐겁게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 하시고요. 준석티비 준석이어서 갈매기티비, 갈매기티비, 아이고 갈매기티비, 준석이티비였습니다. 오늘 롯데 승리하시고, 오늘 승리를 하면 하고 기분 좋게 내일 야구를 또 볼, 볼 수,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어, 감사드리고, 뭐 나균안 선수 공 맞은 거 괜찮을지 모르겠고, 나승현 선수 이 부상이 어떻게 어떻게 좀, 되, 좀 됐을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오늘 승리를 해줬겠고요. 자, 이만 이상에서 준석티비 준석이었고요. 어, 네, 투원투지 예, 승리를 위한 전진 롯데 자이언츠. 예, 감사합니다.